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면 구 절 말씀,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라고 먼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거짓 없는 사랑이란 어떤 것일까요? 어, 반대로 말하면 어, 순수한, 그러니까 진정한 진실한 사랑이 있고 또한 거짓이 있는 사랑이 있다라는 그 말이 됩니다. 먼저 이제 우리 사람들의, 사람들의 가장 어, 간절하게 어, 원하는 그런 목표, 소망이 있다면 바로 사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어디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냐면, 우리 대중가요 있지 않습니까? 이 노래라는 것은 가장 우리 그 사람들의 깊은 정서와 감정, 그리고 가장 희망하고 소망하는 것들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노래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중에 보면 우리 한국 대중가요를 연구한 그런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그 안에 있는 가사, 가사들을 또한 연구한 책들도 여러 권이 있는데, 그런데 이런 그 한국 대중가요를 연구한 책들, 또 그 안에 있는 그런 제공해주고 있는 정보들의 공통점을 보면, 어, 그것은 이제 시대를 뛰어넘어서 사랑에 대해서, 그러니까 사랑에 대한 주제, 그리고 사랑을 노래하는 가사가 이 대중가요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중가요, 꼭 가요, 노래에 이 사랑이란 주제가 가장 많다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우리 모든 사람들은 본성상 사랑을 좋아하고 또 사랑하고 싶고 또 사랑을 나누고 싶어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사랑에 대해서 갈망하고 사랑을 받고 싶어하고 사랑을 하고 싶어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우리 모든 사람들이 모두가 다 누리고 싶어하는 것이 행복입니다. 행복, 즐거움, 기쁨, 이것을 누리고 싶어하는데, 여러분들 사랑이라는 것은 이 행복을 이루는 가장 강력한, 가장 강력한 요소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돈도 좋고 세상의 명예도 좋고 권력도 좋지만 그 모든 밑바탕에 이 사랑이라는 것이 바탕이 된 관계, 이 사랑의 관계가 없다면 여러분들 그 위에 쌓은 모든 것들은 그 사람이 원하는 진정한 행복을 이루기엔 역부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행복이지만 그 행복을 이루는 데 가장 또한 중요한 기초가 되는 것은 사랑이라는 것이죠. 반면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해 보면 많은 사람들이, 아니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사랑을 노래하고 또 사랑을 얻고 싶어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우리가 원하는 소망과 목표와는 다르게 사랑을 잃어가는 시대가 우리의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위에서 얘기했듯이 여러분들 대중가요, 이 노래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것이 사랑입니다. 계속해서 사랑을 목표하고 갈망하죠. 그런데 대부분이 느끼고 있듯이 우리가 세상이 발전하고 또한 성장하고 또 우리가 누리는 문명, 과학이 굉장히 초고속으로 발전하고 발전, 또한 성장하고 있는 반면 사랑이라는 것은 점점 점점 멀어져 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 것이죠. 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예전보다 생각해보면 점점 강박해지고 어, 냉, 냉랭해지고 그리고 계산적으로 가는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런 것은 많은 사람들이 또한 느끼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목표하고 사랑을 쟁취하고 사랑을 누리고 싶은데 그렇게 목표하고 소망을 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것과 다르게 사랑이라는 것은 점점 멀어져만 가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함께 그 이유를 또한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두 가지로 먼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사랑을 잃어버려 가는가? 첫 번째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사람들이 거짓 사랑에 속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거짓 사랑. 내가 아는 사랑이 진짜 사랑인 줄 알았는데 되돌아와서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빗대어 보니까, 진리의 말씀으로 빗대어 보니까 거짓 사랑이었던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도 우리가 이야기했듯이 사랑에는 거짓 사랑이 있고 또한 순수한 사랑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우리 구절의 말씀이 사랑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를 이야기합니다. 아가페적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아가페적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면 희생적이고 이타적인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이타적이라는 것은 나를 위한 사랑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하는 사랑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아가페의 사랑이라는 것은 희생적인 사랑이고 내가 아니라 상대방을 위한 사랑이라는 것이죠. 또 여기서 우리가 거짓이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이 거짓이라는 것은 이 어원 가운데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식과 위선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요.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는 것은 사랑에는 가식과 위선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가페적, 이 희생적인 이타적인 사랑에는 가식과 위선이 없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이 가식과 위선은 어떤 것을 이야기하냐면 어, 배우들이 그래요. 배우들이 무대에서 연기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단어입니다. 무대에서 배우들이 자기는 아닌데, 본질은 아닌데 그런 척하는 것이죠. 이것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티비 프로그램을 봤던 것을 생각이 납니다. 예전에 좀, 어, 좀 오래됐죠. 화성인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거기서 보면 굉장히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독특한, 특별한 그런 가정환경, 또 아니면 그런 생활 패턴을 가진 사람들이 그 티비에 나옵니다. 제가 기억나는 것은 어떤 그 엄마와 딸아이가 있는데 그 딸아이가 초등학생, 학생이었어요. 그 시대, 그 당시에는. 그런데 이 엄마가 이 아이를 어떤 목표를 가지고 키우냐면 우리 딸은 대기업에 시집갈 아이야. 대기업에 시집 보낼 아이야. 그래서 공부하는 거, 그리고 뭐 취미 활동하는 거, 또한 문화 활동하는 것이 다 아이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딸은 대기업에 시집 보내기 위해서 뭐 교양부터 그래서 뭐 음악을 뭐 바이올린, 첼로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가르치는 게 다 너는 대기업에 시집 가야 돼. 그것을 보면서 굉장히 아, 저건 뭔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한 작년, 재작년 정도였나요? 그 당시에 그 딸아이, 티비에서의 그 딸아이가 인터뷰한 그런 영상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원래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 피디가, 그 당시에 프로그램상 스토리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척 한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그 프로그램을 볼 때 정말 진짜인 줄 알았거든요. 아, 정말 저 어떻게 저런 가정이 있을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나중에 보니까 다 짜고 했던 거예요. 이처럼 여러분들, 나는 아닌데 그런 척하는 것이 배우 연기하는 것이고, 또한 이것을 일부러 어찌 보면 이렇게 남을 속이는 것은 가식과 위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프로그램이 생각납니다. 어, 어찌 보면 이 많은 우리 학생들, 젊은이들한테 인기가 있었죠. 우리 결혼했어요 라는 그런 있어요. 연예인들이 나와서 가짜 부부예요. 가짜 부부. 그래서 거기서 부부인 척 연기를 하고 정말 내가 이 사람을 관심 있고 사랑하는 척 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찌 보면 우리가 보는 티비 프로그램에서조차 이미 우리 젊은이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이러한 가벼운 사랑, 진짜가 아닌 연기하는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육이 되고 있는 것이죠. 어릴 때부터 이런 것을 보고 듣고 자라는 우리의 다음 세대의 자녀들, 또한 젊은이들은 당연히 사랑이란 단어를 생각할 때에 굉장히 가볍고 가식적이고 위선적인 사랑에 많이 노출되고 그렇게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사랑, 이 희생적인 사랑, 이타적인 사랑은 잘 몰라요. 잘 모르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한 집에서 새벽 네 시 십 분? 십오 분쯤에, 아, 십오 분 전에 나오는데 막 시끄러워요. 그 시간에 엄청 시끄러운 겁니다. 그 제 차를 이제 타려고 나와서 봤더니 젊은 커플이 싸우고 있는 거야. 새벽 네 시간 좀, 네 시경에 봤더니 술을 먹었죠. 술을 먹었는데 그 여자 청년이 뭐가 화가 났는지 이제 우리 그 주차금지 그 저희 교회에 있는 그거 세워놓는 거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번쩍 들어가지고 남자를 막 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굉장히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어, 어떤 것 때문에 화가 났는지 모르겠지만 그 안에서는 진정한 배려와 그 사랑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막 그걸 내동댕이 치고 그 남자를 또 때리려고 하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이제 오게 됐는데 굉장히 안, 안타까운 그런 환경이죠. 이처럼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젊은이들 또한 다음 세대의 자녀들 가운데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은 정말 우리 부모님들 세대 때 누렸던, 예전에 누렸던 그런 정이라든지 배려라든지 희생과 섬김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어릴 적부터 받고만 자랐고 어릴 적부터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고 자랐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받는 것이 자연스러운 거고 내가 손해보고 내가 희생하고 내가 섬기는 것은 어색하고 싫은 것이죠. 진정한 사랑을 배우지 못했고 또한 이타적인 그 사랑을 보지 못했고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내가 하고 있는 사랑이 가볍고 쉽게 변할 수 있는 사랑이라는 것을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당장의 감정과 당장 내가 느끼는 그런 내 쾌감과 만족이 먼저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헤어짐도 많습니다. 얼마나 많이 사귀고 헤어지고 사귀고 헤어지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혼율을 보면 굉장히 부끄러울 정도죠. 분명히 우리가 결혼할 때 서약할 때는 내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될 때까지 내 배우자가 병들거나 아프거나 힘들거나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당신을 사랑하겠노라고 서약을 했지만 이 서약은 너무 가벼운 거지. 금방금방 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누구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서로가 양쪽이 진정한 사랑, 하나님의 아가페적인 사랑, 상대방을 위하여 내가 희생해주고 내가 상대방을 위하여 섬겨주고 하는 그런 진정한 상대방을 향한 사랑을 배우지 못했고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가벼운 사랑은요, 모두에게 쓰라린 상처를 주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 말씀에 보면 그럽니다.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여기서 사랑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은 악과 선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악은 미워하라라고 말씀하시고 선에 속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뒤에 나오는 모든 말씀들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실천과 행동의 모습들은 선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해 주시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악을 미워하라는 것은요, 미워하다라는 것은 강한 혐오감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악에 대해서 곧 사랑이 없는 것, 가식적인 사랑, 위선적인 사랑, 이 사랑에 대해서는 너희가 강한 반감을 가져라, 멀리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에 속하라는 것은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라, 선과 함께 그 우리의 삶을 이루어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이 선에 속하는 것이며 어떤 것이 진정한 사랑을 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그 뒤에 있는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하나씩 짚어가게, 어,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십 절의 말씀에 보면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여러분들 이것은 형제를 사랑함에 있어서 곧 내 혈육과 같이 다정다감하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런 것을 많이 느낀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먼 친척보다 내가 속해 있는 간구원들, 성도님들, 내가 속해 있는 전도회, 여전도회, 남전도회, 내가 속해 있는 기관에 그 어떤 분이 더 보고 싶고 더 만나고 싶은 그런 것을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보면은 제가 맡고 있는 부서가 또 주된 부서가 청년부기 때문에 보면 제가 멀리 있는 내 친척보다 우리 청년들이 더 보고 싶어요. 특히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 때는요, 얼굴이라도 마주치고 얼굴을 이렇게 만나게 되면 굉장히 반갑고 너무 좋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 안에서 형제를 사랑함에 있어서 서로 우애하라는 것은 정말 우리가 육체적인 피로 섞이진 않았지만 이 혈육과 같이 정말 그를 향하여 우애하고 정을 가지고 다정다감하게 가까이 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은 십 절 뒤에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사랑은요, 서로 존중하며 서로 존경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대부분 사람들이 상담을 하거나 이야기를 하면 그래요. 나 상처받았어요. 나 마음이 아픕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왜 그렇게 상처를 받고 아프냐면 나, 내가 잘 모르는 사람, 나하고 관계가 멀리 있는 사람 때문에 그렇게 상처받지 않습니다. 나랑 아주 가까이 있고 나랑 오랫도록 함께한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고 가슴 아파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오래되고 친한 사이일수록 상처가, 상처를 주기가 쉬워요. 상처를 주기가 쉽습니다.
어, 정말 이 상처의 원인, 이 상처의 원인을 한번 들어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상대방은 나한테 너무 편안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리고 그냥 너무 편안하니까 별로 배려함 없이 그냥 내뱉은 그 한마디, 그 말 한마디가 나한테 너무 서운한 것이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의 상처를 입고 마음의 쓰라린 그런 아픔을 경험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래되고 가까운 사이일수록 서로 존경해주고 서로 존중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존중하고 서로 존경할 때에 그 사이는 더 오래도록 단단해지고 또한 더 큰 사랑과 더 깊은 정을 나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보면 그렇습니다. 어, 사랑에 대해서 형제를 뭐 이렇게 사-, 존경하라, 우애하라는 실질적인 것을 이야기하시는데 갑자기 주를 섬기는 데 있어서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주님을 잘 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잘 섬기는 것일까요? 그것은 내 판단대로, 내 느낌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을 잘 섬기는 것은 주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는 것을 행하는 것이 주님을 잘 섬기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러분들 우리가 구약과 신약의 전체 말씀을 통틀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 가장 큰 계명 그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큰 계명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님을 열심으로 잘 섬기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정말 주님을 잘 섬기는 것입니다. 이 섬김에 있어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게으르지 말라. 게으르지 말고 더 나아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겨라. 열심을 품고 사랑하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여러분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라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사랑이라는 주제로 함께 바라볼 때에 십이 절과 십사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라고 이야기하면서 십사 절로 나가서 보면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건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오늘 이 십이 절의 말씀을 종합해서 보면 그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소망하고 인내하고 기도하는 자이다. 그리고 십사 절의 말씀은 원수까지 사랑하는 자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은요, 소망으로 구원받습니다. 소망, 무엇을 소망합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소망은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더 나은 세계, 하나님을 믿음으로 더 나은 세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고 믿습니다. 그 소망은 믿음과 함께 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환난과 고난의 상황, 그런 삶이 있을지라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이 있는데 믿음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신앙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까? 못 이겨낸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더 나은 세계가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환난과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원동력이 되는 것이죠. 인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연약함을 너무 잘 아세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넘어지기가 쉬운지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기도하게 만드시는, 이 환난과 곤고, 이 인내하는 기간에 우리를 기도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요, 진정한 기도를 이룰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 속에 보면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소망하고 환난 가운데 인내하고 그리고 성령님을 힘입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에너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수 사랑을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잖아요. 나를 욕하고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공격하는 그 원수들을 향하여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너무 연약하여서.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의 그 아가페적인 사랑을 온전히 이룰 수 없습니다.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성령님이 인도해 주실 때에 그 사랑을 우리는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곧 여러분들 십이 절과 십사 절을 보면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곧 우리가 소망하는 것, 그리고 우리를 박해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환난과 곤고, 원수들이 있을 때에도 우리는 그것을 인내합니다. 되려 그들을 공격하고 우리가 그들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성령님을 힘입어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병정들을 향하여 주님께 기도하신 것처럼, 주여 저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들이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해서 몰라서 못 깨달아서 그렇습니다라는 것이죠. 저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는 되려 어찌 보면 그들을 향하여 축복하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우리 십삼 절 보면 그렇습니다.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여러분들, 진정한 사랑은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향한 그 마음을 보면 진정한 사랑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그렇습니다. 자녀의 집에 방문을 했어요. 방문을 해서 우연찮게 냉장고를 보게 됐는데 반찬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우리 부모님들 어떻게 하시죠? 다음에 올 때는 반찬을 바리바리 싸가지고 오잖아요. 우리 자녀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부족한 것이 있어요. 재정적으로 좀 부족하고 시간적으로 좀 부족하고 아니면 일을 해야 되는데 아이들 육아에 대한 힘이 좀 부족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필요를 채워주잖아요. 내가 좀 힘들어도 내 자녀들을 위하여 내가 희생하고 내가 제공해주고 섬겨주지 않습니다. 이것이 어찌 보면 하나님을 닮은 아가페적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희생적이고 이타적인 사랑이죠. 왜냐하면 우리, 우리 진정한 사랑은요, 내 주위에 있는 내 사랑하는 성도들, 내 동역자들의 그런 부족함, 결핍, 어려움이 내 눈에 보인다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건 기도도 하면서 밥도 한 끼 사주고, 어느 때는 좀 그를 위하여 가서 좀 도움도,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주고, 이런 것이 어찌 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진정한 사랑, 아가페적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결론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와 우리 다음 세대는 오늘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신 이런 아가페적인 사랑을 배우게 해야 합니다. 보게 해야 됩니다. 경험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 진정한 사랑을 점점 점점 그들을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 젊은이들을 통하여 더 이 세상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가짜 사랑, 가식적인 사랑, 가벼운 사랑을 이겨낼 수 있는 그 힘을 우리가 제공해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이고 배우게 해야 됩니다. 또한 여러분들, 가정 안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이고 배우게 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배우게 해야 됩니다. 서로를 향한 희생과 섬김의 이 아가페적인 사랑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때에 우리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행복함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이죠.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작품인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표현할 때 가장 기뻐하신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소망하는 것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 나갈 때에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말씀 속에서 마-, 어, 이야기하시는 이러한 거짓 없는 순수한 사랑, 어찌 보면 좀 부담스럽고 우리 스스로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자신감이 생기지 않지만 정말 우리가 보혜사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이 우리를 맡길 때에 우리는 이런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가페적인 사랑을 경험하고 이루어내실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랑을 살아가시고 그런 사랑으로 주위의 많은 사람들의 빛과 소금이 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